안녕하세요. 앵두래빗입니다. 5초 안에 구독하면 좋은 일 생겨요. 러블리님 안녕하세요. 네, 요즘 변조하는 사람 많죠. 근데 변조하면 저만의 개성이 사라지는 것 같아가지고 변조는 안 하려고요. 러블리님, 아무리 빡쳐도 그렇지 그런 식으로 저한테 피해를 주면 안 되겠죠. 저도 기분 나쁩니다. 피드백은 고맙지만 저는 계속 변조 안 할 거예요. 아니, 제가 님의 말을 들을 의무가 없고 님의 부탁을 들어줄 필요가 없어서 그렇죠. 뭐 변조 안 하면 누구 죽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꼰대 냄새 풍기고 다니지 마세요. 그냥 저한테 시비 걸려고 온 걸로밖에 안 보여요. 코코님은 뭔데 꼽사리 끼세요? 네네, 저 러블리님한테 귀찮게 해서 참으로 죄송하네요. 근데 러블리님이 저한테 목소리가 구리네 뭐네 하는 것도 민폐 아닌가요? 자기 잘못은 모르고 자기가 당한 것만 주장하는 클래스 보소. 정당하긴 뭐가 정당해요. 아, 그럼 저도 님이 잘못했으니까 정당하게 님 공로나 올릴게요. 물론 코코님도 수고하세요. 아, 러블리님, 죄송한데 싫어요. 애초에 그런 짓을 하지 말지. 뜨뜨. 잘 가세요. 어, 파인 안녕. 아, 완전 오랜만이다. 네? 아니, 제가 뭘 했는데요. 아까 제가 파인한테 반말한 거는 서로 반모 사이라서 그런 겁니다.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반모는 반말 모드 줄임말이에요. 서로의 동의하에 반말을 하는 거죠. 잘 알아보고 말해주셨으면 좋겠네요. 저희가 서로 동의하고 반말하는 건데 무례하긴 뭐가 무례해요.
기부님 제발 멋대로 행동하지 마세요. 서로 동의하에 하는 건데 크게 문제 되는 것도 아니에요. 님이 볼 때는 저희가 반말하는 게 이해 안 갈 수도 있겠지만 저희는 서로 좋아서 이러는 겁니다. 한 번만 더 반말 어쩌고 입 뻥끗하시면 차단할게요. 아, 네, 괜찮아요. 사과해 주셨으니 됐어요. 아, 청청님 안녕하세요. 저 반모 안 받고, 근데 불소가 뭐예요? 그 치약에 들어간 성분 말하는 거예요? 아, 혹시 치약 회사 다니세요? 아, 그렇군요. 알려주셔서 고마워요. 근데 저거 모른다고 문화 찐따니 뭐니 하는 건 좀, 에이, 장난으로 말하신 거겠지? 저는 제가 책만 읽는다고 한 번도 언급한 적 없는데 왜 님이 북치고 장구치시는지 진짜 웃기네. 아니, 그거 하나 모른다고 이렇게 욕 먹어야 됨? 누가 보면 너한테 피해준 줄 알겠다. 책 읽는 게 왜 찐따임? 적어도 니보단 책 읽는 사람이 훨씬 뛰어나요. 넌 반대로 책 안 읽은 티가 나서 너무 추하고 그냥 웃겨. 청청님 제발 더 이상 이 실시간에 있는 사람들이랑 저한테 피해 그만 주세요. 제가 몇 번을 경고했는데 못 알아들으세요? 진짜 왜 이렇게 똥고집 부리면서 유딩 마냥 난리치세요? 제 동생도 유딩 때 적어도 님처럼 떽떽거리진 않았는데 진짜 수준 보여요. 뻘티하는 클래스 보소. 수고하세요. 그럼 저도 이제 소통을 좀 해볼까요? 아, 그럴까? 근데 스포하면 너가 그 내용을 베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좀 꺼려지네? 미안해. 아, 알겠어. 이 실시간에 이제 너밖에 없으니까 말해줄게. 아무한테도 말하면 안 돼. 다음 영상은 슬라임 만지다가 내 손이 너무 뜨거워서 녹음 버전이야.
아, 그거는 말해줄 수 없어요. 딱 하루만 기다려주세요. 보아야, 너 지금 뭐해? 내가 아무한테도 말하지 말고 너만 알고 있으라고 말했잖아. 뭐 하는 거야? 내가 기분 나쁠 거라고는 생각 안 해? 그걸 스포해버리면 어쩌자는 건데. 그 정도는 말할 수 있다니. 이게 죽을 죄든 뭐든 내가 말하지 말라고 했으면 말 안 하는 게 정상 아니야? 진짜 염치 없다. 그렇게 입 가볍고 무책임한 사람 더 이상 내 반모자로 두기 싫어. 반박이세요. 자기소개 잘한다. 그래, 너 수준 너무 낮아. 너무 낮아서 수준이 높은 내가 너 쳐다보려 하다가 거북목이 되겠어. 사과 안 할 거면 꺼지세요. 저는 님이랑 더 이상 대화하고 싶지 않고 님은 그냥 상대할 가치가 없어요. 뭐래, 자기 얼굴에 나 쫄았어요 라고 써져 있구만. 알죠, 알죠. 저 그 애랑 반모인데요. 같이 카톡도 하는 사이예요. 아, 그 사람이 저한테 반모 건 거예요. 아, 왜 짜증나게 의심이야. 이러다 들키겠노. 아, 그게 저희 개인적인 이야기를 많이 해서 그건 캡처해서 보여드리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그나저나 초코 연컬 너무 좋지 않나요? 아씨, 망했다. 튀어. 실시간 끌게요.